크루즈 여행을 예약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객실 등급입니다. 내측 객실부터 발코니, 스위트 객실까지 가격과 특징이 천차만별이라 어떤 객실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 객실의 장단점을 명확히 알면 당신의 여행 예산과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크루즈 객실 등급별 특징을 꼼꼼하게 비교하고 당신의 여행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객실을 선택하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내측 객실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숙면을 원한다면 내측 객실은 창문이 없어 가장 저렴한 객실입니다. 크루즈 여행 예산을 최대한 절약하고 싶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객실에 머무는 시간이 적고 선내 부대 시설을 주로 이용할 계획이라면 내측 객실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창문이 없어 바깥 풍경을 볼 수는 없지만 빛이 완벽하게 차단되어 오히려 숙면을 취하기에는 좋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특히 바다의 흔들림에 민감한 분들이나 시차 적응이 필요한 여행객들에게는 빛이 완벽하게 차단되는 내측 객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션뷰 객실 창문 너머로 바다를 보고 싶지만 발코니는 부담스럽다면 오션뷰 객실은 창문을 통해 바다를 볼 수 있는 객실입니다. 내측 객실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지만 아침에 눈을 뜨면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어 여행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창문은 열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는 없지만 객실 안에서 바다의 아름다움을 즐기기에는 충분합니다. 발코니 객실이 부담스럽지만 바다를 보며 휴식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발코니 객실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낭만을 즐기고 싶다면 가장 인기 있는 선택. 발코니 객실은 전용 발코니가 있어 바깥 풍경을 감상하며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가장 인기 있는 객실입니다. 아침 식사를 발코니에서 즐기거나 밤하늘의 별을 보며 와인을 마시는 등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낭만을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지중해나 알래스카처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노선을 여행할 때 발코니 객실의 진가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내측이나 오션뷰 객실보다 가격이 비싸지만 크루즈 여행의 특별한 경험을 원한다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스위트 객실 최고의 럭셔리 서비스와 넓은 공간을 원한다면 스위트 객실은 가장 넓은 공간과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최고급 객실입니다. 전용 버틀러 서비스, 특별 라운지 이용, 우선 승선 및 차선 서비스 등 브이아이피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럭셔리한 휴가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객실 내부에는 거실과 침실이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더욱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한 번뿐인 특별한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스위트 객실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나에게 맞는 객실은? 예산을 절약하고 싶다면 내측 객실. 저렴한 가격으로 크루즈의 모든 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다를 보며 휴식하고 싶다면 ocean view 객실. 창문 너머로 바다를 보며 낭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낭만을 즐기고 싶다면 발코니 객실. 가장 인기 있는 선택으로 크루즈 여행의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럭셔리 서비스를 원한다면 스위트 객실. 특별한 대접을 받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 소개한 객실 등급별 특징을 참고하여 당신의 예산과 취향에 맞는 객실을 선택하고 더욱 만족스러운 크루즈 여행을 즐겨보세요.